반반다육농원 오늘 월요일 4월 5일이에요. 오늘 식목일이래요. 오늘 영상 올리는 날인데요. 저희 DM으로 홍매화 완성분 사신 고객님께서 홍매화가 화분을 잡아먹을 듯이 컸다고 방법을 좀 알려달라고 하셔서 적심하는 법을 알려주든지 얼굴을 크게 키우는 법을 좀 알려달라고 메시지를 남기셨거든요. 그래서 홍매화 오늘 적심하는 법 알려드릴게요. 홍매화는 봄보다는 가을이 더 이쁘고 가을보다는 또 이제 겨울이 더 이쁘고, 지금은 홍매화 이름하고 다르게 초록이죠. 가을에 이렇게 빨갛게 단풍이 들어요. 근데 이 아이는 지금 작년 가을에 꼽은 거니까 그렇게 오래된 묵은둥이가 아니고, 이 아이 보이시죠? 이 아이들이 이렇게 자라면 나무가 되고 묵은 아이들은 이렇게도 크거든요. 이렇게 묵게 키우시면. 근데 그분은 적심을 원하셨어요. 그러니까 적심하는 법을 알려달라고 하셨거든요. 이렇게 보시면 어디를 잘라야 될지 모르시겠죠. 그래도 과감하게 여기 이파리를 따고 자르셔도 되고, 저희는 맨날 이게 일이니까. 근데 일단 가위를 소독을 한번 해주셔야 돼요. 가스레인지에 하시던지 이렇게 라이터에 가위 소독을 한번 해주세요. 균이 혹시 들어갈까 싶어서 꼭 해주거든요, 저희는. 그럼 이렇게 얼굴을 그냥 잡고 이렇게 잘라주시면 돼요. 그럼 잘렸죠? 그럼 여기 다시 새끼를 달 수 있게, 저희 근데 어제 물을 줬어요. 원래는 물 주고 자르시면 안 되는데 오늘 영상 올리는 날이고 저희가 봄에 바빠서 오늘 방법이 없어서 어제 물을 줬는데 과감히 지금 쳤거든요. 그럼 한번 이렇게 한 테두리만큼, 한 원만큼 이렇게 잘라주시면 돼요. 그럼 요게 지금 적심을 한 거거든요. 그럼 요렇게 생기면 요 아이가 좀 지나면, 근데 이제 자르고 난 다음에 한 일주일 후에 물을 주세요. 좀 말린 다음에. 그러면 요렇게 적심한 아이들은 이렇게 군생이 돼서 나와요. 4개가 나올 수도 있고 2개가 나올 수도 있고, 그건 이 아이 마음이겠죠. 그리고 요렇게 적심된 아이 있죠. 요 아이도 잎을 좀 따주세요. 왜 따주냐면 요 아이도 다시 다이땡에 가면 다육이 전용 흙이 있대요. 이제 그걸 사셔서 요 아이도 한 일주일 그늘에서 말리세요. 그래서 그걸 사셔서 요 아이를 그거에 꼽아주시고 난 다음에 한 일주일 후나 열흘 후에 물을 주기 시작하시면 또 하나의 홍매화가 돼요. 요렇게 적심하셔서 그냥 과감히 자르셔야 돼요. 무서워 생각하지 마시고 과감히 잘라주시면 요렇게 되면 이제 요 아이는 요렇게 또 변하고, 그럼 요 아이는 요 아이대로 크고 또 이 아이는 이 아이대로 흙에다 심어주시면 또 하나의 홍매화가 되고, 또 이 아이가 이렇게 크면 또 적심해 주시면 또 나오고 그러는 거예요. 다육이가 생각보다 뭐 키우기 까다롭다고 하시는데 되게 생명력이 강해요. 이 아이들한테 저도 많이 배우거든요. 근데 난 이거 싫다 하시면 얼굴을 크게 하시는 방법이 있어요. 그거는 밑에 잎을 따주시면 돼요. 이렇게 따줘 버리시면 화분이 커도 얼굴만 좀 놔두시면 쓰러지지 않거든요. 그분이 사진을 보내주셨는데 물을 너무 홍매화는 많이 안 주셔도 돼요. 제가 그때 저한테 물어보실 때 일주일에 한 번 주셔도 된다고 그냥 통상적으로 말씀드렸는데 홍매화는 한 열흘에 한 번 주셔도 돼요. 홍매화는 물을 그렇게 좋아하는 아이는 아니에요. 이렇게 하면 좀 홀가분해졌죠. 그럼 이 아이는 여기 보시면 또 싹이 이렇게 나고 있어요. 보이세요? 조그만 싹 연두색. 그럼 이렇게 목질로 이제 크는 거예요. 그러니까 요걸 원하시면 이렇게 얼굴 크게 만드시고, 요걸 원하시면 이렇게 자르셔서 적심 군생을 만드시면 되고요. 홍매화도 잎꽂이가 되긴 한데 잘 되는 아이는 아니에요. 이거 뭐 잎도 아깝다 하시면 잎을 말려서 한번 잎도 한 일주일, 한 열흘 두면 여기서 뿌리가 나와요. 빨간색 뿌리였나? 뿌리가 하여튼 나오거든요. 요 아이를 다시 그 아까 말씀드린 그 마사에 해주셔도 되고, 다육이 전용 흙에다 또 꼽으신 다음에 마찬가지로 한 열흘이고 후에 물 주시면 얼굴 조그만 애기들이 나올 거예요. 그러니까 그거는 원하시는 대로, 다른 다육이들도 다 방법은 똑같아요. 얼굴 크게 만드시고 싶으면 밑에 잎을 따주시고요. 적심해서 군생 만들고 싶다 하시면 중간에 그렇게 잘라주시면 되고요. 자르기도 힘들고 어떻게 할 수 없다 그러면 분갈이를 해주세요. 그런 방법밖에 없어요. 오늘 식목일이니까 식목일 맞이해서 한번 도전해 보세요. 반반다육농원 좋아요, 구독 부탁드리고요. 또 궁금한 점 있으면 DM이나 더보기란에 보시면 구매도 가능하시거든요. 그러니까 많이 참여해 주세요. 안녕.